우리나라 다문화 가정 학생 수가 이제 십만 명에 이릅니다. 노래를 통해서 다문화 청소년들의 적응을 돕고 또 함께 어울릴 수 있도록 하는 합창 축제가 탄생했습니다. 김수연 기자가 다녀왔습니다.
수학 수업 시간.
그 위에다가 분자를 오로 쓰면 되고,
또박또박한 발음으로 발표하는 사 학년 유정이.
然后呢，我喜欢的又有那个부침개。
중국인 엄마와 대화를 나눌 땐 자연스레 중국어가 나오는 다문화 학생입니다. 또래와의 소통이 힘들었던 유정이의 어린 시절은 엄마에게도 아픈 기억입니다.
친구 없어요. 친, 얘 어디서 데리고 누구 만나서 몰라요. 얘들가 맨날 집에 있어요. 이거는 제가 마음에 좀 아파요.
학교에 들어가 시작한 합창. 친구들과 화음을 맞추며 금세 또래와 친해지게 됐고 덩달아 자신감도 생겼습니다.
더 빨리 친해지는 것 같아요. 하모니를 만들어서 하니까 서로 노래에 대한 그런 이야기도 하고.
다문화 학생과 국내 학생이 합창으로 하나가 되는 프로젝트가 시작됐습니다. 천이백 명이 참가할 예정인 가운데 최종 선발되는 서른세 개 팀은 올 연말 합창축제에 참가해 맑은 하모니를 선사하게 됩니다.
어른이 되고 대한민국의 미래가 될 때에 그 안목과 세계관이 세계 시민으로서 자라날 수 있게끔.
차이를 넘어 함께 걸어갈 이들의 아름다운 동행은 케이비에스를 통해 만나볼 수 있습니다. 케이비에스 뉴스 김수연입니다.